이항정리를 이용해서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달래. 100이라는 숫자는 결국 10의 거듭제곱이라는 거야. 그죠? 그래서 11이라는 것을 10으로 표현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11은 10 플러스 1의 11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11C0 곱하기 10의 0제곱 곱하기 1의 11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항정리를 쭉 나열할 거야. 그럼 11C1은 10의 1제곱 곱하기 1의 10제곱 이렇게 될 거야. 이번엔 11C2 하고요. 얘는 10의 제곱 곱하기 1의 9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그래서 이제 얘는 그냥 1이니까 안 쓸게요. 얘네들 안 쓸 거야. 1은 어차피 이렇게. 그럼 그 다음은 11C3에 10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11C11은 10의 11제곱으로 마무리될 겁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얘네들이 전부 다 뭐다? 100의 배수다. 이겁니다. 즉, 각각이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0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각각이. 이게 다 0이야. 나누었을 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367을 3으로 나눴다 그러면 367을 우리가 300 플러스 60 플러스 6 플러스 1로 바꿀 수 있죠. 이걸 3으로 나눈다는 거야. 그럼 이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가 나오냐? 얘는 3의 배수, 얘도 3의 배수, 얘네들도 3, 얘네들은 나머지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1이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어. 정말 그런지 보면 이거 3으로 나눠보면 3, 1은 3, 3, 2, 6 하고 그다음에 7 남으니까 3, 2, 6에서 나머지 1 나오죠. 직접 나눠도 그런 거야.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인수정리, 이항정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나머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어찌됐건 얘네들은 0이야. 그럼 남은 게 뭔지 보면 얘는 10의 0제곱 1이니고 11C0도 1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뭔가요? 11 곱하기 10이어서 110입니다. 그래서 결국 111이 남은 거야. 근데 아직 111이라는 건 100보다 큰 수잖아. 나머지는 절대로 나누는 수, 즉 100보다는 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너무 많이 남았으니 111을 다시 한번 10으로 나눠보면 몫은 11이고 나머지가 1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아, 10이 아니라 100으로 나누죠. 쏘리. 우리는 100으로 나누고 있지? 그럼 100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1이라는 걸 알죠? 111이니까. 따라서 최종적인 나머지도 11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